안녕하세요. 저희는 박카스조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은 몸 튼튼, 마음 튼튼, 면역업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군포시에 위치한 아구랑 경로당 회원님들 대상으로 사전 설문을 실시했을 때 몸이 불편해 복지관까지 가는 게 힘들어 차라리 경로당에 계시겠다는 분들과 거리가 있어서 복지관 사람들만 하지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거나 경로당에만 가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경로당 회원님들의 욕구 해결을 하고자 군포시 노인복지관과 협력을 통해 비대면 프로그램 키트와 설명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구성으로는 4주차로 우리 튼튼, 마음 튼튼, 함께 튼튼, 힘내 튼튼 앞글자를 따서 우리 마음 함께 힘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으로는 1주차에는 개운죽을, 2주차에는 칠교놀이를, 3주차에는 시쓰기를, 마지막 4주차에는 시니어 펌프까지. 그뿐만 아니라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한 포스터도 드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설명서 안에는 1주차 프로그램 키트, 2주차 프로그램 키트, 3주차 프로그램 키트, 4주차 프로그램 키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1주차 우리 튼튼 프로그램입니다. 1주차 우리 튼튼 프로그램은 경로당에 방문하여 키트를 나눠드리고 함께 스트레칭을 하였습니다. 부위별 스트레칭은 회원님께서 가정에서도 하실 수 있도록 포스터를 나눠드렸고, 회원님들이 각 가정에서 개운죽을 만드실 수 있도록 설명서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평생 교육을 들으시는 복지관 이용자분과는 달리 평생 교육을 듣지 않는 경로당 어르신분들을 위해 우리 튼튼 전화 문자 전달 방법과 투지폰을 쓰시는 분들께는 보이스피싱 예방법 전화편을 드림으로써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그 다음 회차인 2회차 마음 튼튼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는데요. 다시 경로당에 방문하여 손가락 스트레칭에 대해 다같이 활동하였습니다. 2주차 활동인 칠교놀이에 대해 설명하고 회원님들과 함께 칠교놀이를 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회원님들은 칠교놀이에 대해 적극적인 활동을 해주셨는데요. 회원님들이 직접 만드신 칠교놀이 멋지지 않은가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1회차 우리 튼튼 프로그램에서 개운죽 키우기 설명서와 함께 보냈던 개운죽을 멋지게 만들어 2회차 때 가지고 오셨는데요. 개운죽을 멋지게 만드셨는데 보여줄 사람이 없다며 속상해하시던 회원님은 2회차 마음 튼튼 프로그램에 가져오셔서 다 함께 개운죽을 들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3회차 함께 튼튼 프로그램입니다.
3주차 함께 튼튼 프로그램으로는 안면 스트레칭을 통해 눈 건강을 보호하고 코로나19로 달라진 나의 일상 시쓰기 활동을 통해 경로당 회원님들의 일상과 그리고 생각들을 함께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소 아쉬웠던 부분은 눈이 아파 활동하기 어려워하는 회원님과 활동에 흥미를 못 느끼시는 회원님들을 위한 다른 방안이 필요할 듯 보입니다. 회원님들께서는 비대면으로 활동을 직접 하시고 스티커판을 가져와서 스티커를 붙여주셨습니다. 대면 프로그램으로도 활동하고 있지만 비대면 프로그램으로 키트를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니터링을 위해 과정기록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면 활동 프로그램에 대한 과정 기록지도 작성함으로써 회원님의 신체 건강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4주차 힘내 튼튼 프로그램만 남았는데요. 앞에 프로그램을 보완하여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